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2025년 12월 아우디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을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우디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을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A3 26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10대 미만으로 소량 재고가 남아있는데요. 매달 비슷한 수준으로 소량씩만 재고 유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빠르게 문의 주셔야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점 가능합니다. A3 신형 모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A3 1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40 TFSI 모델부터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까지 모두 800만원씩 할인 중에 있습니다. A5 25년식 신차 출시되었습니다. 재고는 있어 즉시 출고도 가능한데요. 25년식 모델은 신형임에도 연말이다 보니 할인 조건이 꽤 풀렸습니다. 재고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빠른 문의는 필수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A5 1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40 TFSI 콰트로 어드밴스드부터 40 TDI 콰트로 S라인까지 모두 800만원씩 할인 중에 있습니다. A6 신형 E트론으로 전기차 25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모델은 내년 5월 출시 예정입니다. A6 E트론 모델 연말에 걸맞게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높은 할인으로 인해 재고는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아있는 재고 소진되면 내년에 다시 입항되기 때문에 대기기간 길어질 수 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A6 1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E트론 퍼포먼스 어드밴스드 1060만원, E트론 퍼포먼스 S라인 1020만원 할인 중에 있습니다. A7 아우디의 대표 스포츠 세단인 A7이 갑작스럽게 단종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나중에 다시 나온다든지 그런 가이드라인이 전혀 없는 상태인데요. 향후 신차 소식이 나온다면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8 역시 이전에 있던 소량의 재고는 모두 판매되어 전국에 재고가 없습니다. 한동안 입항 계획도 없는데요. 신형 모델 출시 가능성은 있으나 이마저도 한참 뒤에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기존 모델은 확정된 정보는 없지만 간헐적으로 소량 입고될 수 있습니다. 입고될 때마다 빠르게 소식 전달 드리겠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 문의는 언제든 저희 카플랫폼 홈페이지, 전화, 카톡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 차원이 다른 견적을 약속드립니다.
Q3 26년 모델도 입항되었습니다. 가솔린 먼저 입항이 되었고 디젤 모델은 다음 달에 출시 예상됩니다. 26년형 모델은 재고 풀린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차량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달 프로모션 영상에 첨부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번 달 영상에는 25년형 기준으로 프로모션 안내해 드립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Q3 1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40 TFSI 콰트로 모델부터 스포트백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까지 모두 800만원씩 할인 중에 있습니다. Q3 35 TDI 모델부터 Q3 스포트백 35 TDI 프리미엄 모델까지 모두 800만원씩 할인 중에 있습니다. Q5 25년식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하지만 재고 소량 남아있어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Q5 이번 달 타사 조건이 자사금융의 절반밖에 되지 않아 이번 달은 자사금융으로 진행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Q5 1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40 TFSI 콰트로 어드밴스드부터 스포트백 40 TFSI 콰트로 S라인까지 모두 400만원씩 할인 중에 있습니다. Q5 40 TDI 콰트로 어드밴스드부터 스포트백 40 TDI 콰트로 S라인 모델까지 모두 400만원씩 할인 중에 있습니다. Q6 E트론 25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할인 조건이 좋다 보니 퍼포먼스 프리미엄, 콰트로 프리미엄은 완판되었습니다. 두 모델은 내년 1분기에 들어올지 2분기에 들어올지 아직 미정입니다. 퍼포먼스 모델 위주로 판매될 예정이며 퍼포먼스 모델도 재고 소량 남아있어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Q6 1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E트론 퍼포먼스 모델부터 E트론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까지 모두 1350만원씩 할인 중에 있습니다. Q7 25년식 모델 완판되어 전국에 재고 없습니다. 26년식 모델이 게시되지 않아 다음 물량 언제 입항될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신형 나오는 대로 빠르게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Q8 26년식 모델 입항되었습니다. 소량 입고되었지만 26년식이 풀렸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 없어 대기하시더라도 한두 달 내로 빠르게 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Q8 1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55 TFSI 콰트로 모델부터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까지 최소 820만원부터 최대 890만원까지 할인 중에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아우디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